병원 매출 상승 지치지만 마세요. 빠른 피드백으로 병원 마케팅의 페이스메이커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병원 마케팅 전문 오렘 이유진입니다. 전 영상에서는 유료 광고 종류와 우리 병원 상권에 맞는 광고에 대해서 말씀드렸었습니다. 궁금하신 분은 영상 상단을 클릭하셔서 시청해 오시면 오늘 보실 영상이 더욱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됩니다. 자, 오늘은 바이럴 마케팅이라고 불리는 마케팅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잘 아시는 블로그 마케팅, 댓글 마케팅, 에스엔에스 게시글 등이 바이럴 마케팅의 대표적인 방법이라고 볼 수 있죠. 블로그 마케팅 먼저 말씀드리면, 첫 번째, 원장님 본인의 블로그 관리. 원장님의 진료 내용을 잘 보여줄 수 있는 원장님의 블로그가 운영이 되어야 합니다. 원장님께서 운영하시는 게 가장 이상적이긴 한데, 보통 원장님들이 진료 보시기에도 바쁘셔가지고 대행사들이 관리를 대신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게 가능하시다면 원장님 명의 네이버 아이디로 개설하신 후에 꾸준한 포스팅을 추천드립니다. 원장님의 진심을 담아 진료하는 내용이 담긴 블로그 글 하나가 병원 매출을 좌지우지할 수도 있습니다. 상위 노출 여부를 따지지 마시고 꾸준히 일주일에 한두 개씩만 글과 사진 등을 업로드하시면 삼 개월 안쪽으로 어느 날 상위 노출되어 있는 원장님의 블로그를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상위 노출 여부와 상관없이 꾸준히 운영하신 블로그는 홈페이지나 네이버 플레이스에 링크를 걸어두시는 것을 좀 추천드립니다. 어떻게든 이 한 명이라도 유입된 고객들께 원장님의 생각이 한 번이라도 더 보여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 방문, 이 트래픽이라는 게 이 블로그에는 아주 좋은 작용을 하니까요. 쓸 내용이 없다고 하시면 그간 상담했던 고객분들 중에 기억에 남는 분들의 이야기를 올리시는 것도 좋고, 오늘 있었던 진료에 대한 내용을 쓰셔도 되고, 맛집이나 회식, 그리고 취미 등을 올리셔도 무관합니다. 그런데 현실적으로 보면 원장님들이 자주 쓰시는 건 좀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도 주기적으로 올리시는 분들이 계신데 이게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 브랜드 블로그 상위 노출. 원장님께서 운영하시는 블로그가 원하는 키워드에 바로 딱 상위 노출이 되면 정말 이상적인 블로그 운영이라고 생각됩니다. 하지만 블로그를 만들자마자 그런 경우는 거의 드물기 때문에 상위 노출 가능한 블로그에 상위 노출 목적으로 포스팅 후 원하는 키워드에 노출이 잘 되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보통 지역 플러스 시술 또는 수술명을 키워드로 잡아 상위 노출시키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거는 보통 대행사에서 대행을 하고 있죠. 이 블로그 상위 노출 이거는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나중에 따로 영상을 제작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에스엔에스 관리. 다들 아시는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 사실 페이스북은 경험상으로 그렇게 효과를 보지는 못했습니다. 그런데 인스타그램은 꾸준히 게시글을 업데이트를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하루에 한 개, 해시태그는 관련 내용으로 최대 한 열 개 정도 미만으로 하시는 게 좋다고 생각됩니다.
이게 너무 많은 해시태그는 어, 그냥 안 좋아요. <laughs> 그리고 꼭 병원에 관련된 내용이나 해시태그를 넣는 것보다는 회식 자리도 괜찮고 요새 유행하는 해시태그를 넣는 것도 괜찮고, 일단 트래픽을 올리는데 유의미한 효과가 있기 때문에 꼭 병원에 관련된 내용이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병원 게시글과 일상 게시글 올리는 빈도는 조금 조절이 좀 필요합니다. 그리고 의료법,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의료법을 위반하면서 하는 업체는 아예 시작도 안 하는 게 좋습니다. 의료법에 대한 이해를 갖고 하는 업체도 있는데 아직도 일부에서는 그런 것 없이 모르고 막 게시글을 올리는 마케팅 업체나 홈페이지 제작 업체들이 있습니다. 업체에 맡기실 계획이시라면 제발 한 세 군데 정도는 꼭 미팅을 하시고 업체를 제발 잘 선정하시고 진행하셔야 합니다. 나중에 진짜로 시간 날리고 돈 날리고 머리 아프고, 아무튼 신중히 알아보시고 진행하시길 부탁드립니다. 다음번 영상에서는 바이럴 마케팅 중 하나인 플레이스와 네이버 카페, 그리고 어플 바이럴 마케팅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